여학생 3명과 남학생 6명이 원탁에 같은 간격으로 둘러앉으려고 한다. 각각의 여학생 사이에는 1명 이상의 남학생이 앉고 각각의 여학생 사이에 앉는 남학생 수는 모두 다르다. 9명의 학생이 모두 앉는 경우의 수가 n 곱하기 6 factorial일 때 n의 값을 구하시오. 회전하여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본다. 또 원순열이죠. 원순열 개념이고 여학생 3명, 자, 남학생 6명입니다. 일단 기준을 여학생을 먼저 잡아볼게요. 여학생이 있으면 이렇게 원이 이렇게 있고요. 여학생 3명이 앉아요. 그리고 여학생 사이에 남학생들이 앉는 거죠. 그러니까 여학생 3명을 이렇게 앉힙니다. 일단 이 방법이 고정시키는 방법이 있다 그랬죠? 자, 고정시키는 방법을 쓸게요. 좀 복잡해지면 고정시키는 방법이 더 쉬울 때가 많습니다. 여학생 ABC라고 할 때요. A를 고정을 시켜요. A를 고정시켰습니다. 그럼 이제 BC가 BC도 되고 CB도 되겠죠. 여기 두 명이 앉는 게 2 factorial 두 가지가 되겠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학생 6명을 앉으면 되는데 여학생 사이에는 1명 이상의 남학생이 앉고 각각의 여학생 사이에 남학생이 모두 다르다 그랬어요. 남학생 수가. 즉 남학생 6명이요. 여기 1명이 이렇게 앉으면 예를 들어 여기 2명 앉고요. 이쪽에 3명. 6명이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나눠질 수밖에 없죠. 다른 경우가 없죠. 남학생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앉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예를 들어 여기에 2명 앉고 2명 앉고 여기 1명 앉고 여기에 3명 앉을 수도 있겠죠. 그럼 일단 이렇게 앉는 경우를 이거를 경우의 수를 세보면요. 좀 덩어리가 하나, 둘, 세 개죠. 세 개를 이 세 자리에 배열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3팩토리가 돼요. 즉 6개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1명, 2명, 3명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1명, 여기가 3명, 2명 할 수도 있고요. 여기가 2명, 1명, 3명 이런 식으로 쭉 하면은 이 세 자리 채우는 방법이니까 3팩토리가 되고요. 그리고요. 자, 만약에 이런 식으로 모양이 돼 있어요. 그럼 남자 6명이 여기에 앉는 방법은요. 그냥 일반적인 순열이에요. 남자 6명을 첫 번째 사람 보고 선택해, 두 번째 사람 보고 선택해, 이런 식으로 가면은 첫 번째는 6가지, 두 번째는 5가지 그렇게 쭉 가기 때문에 그냥 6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6팩토리 이렇게 됩니다. 자, 다시요. 이 팩은 뭐다? 여학생 한 명 고정시켰어요. 이 두 나머지 여학생 2명이 앉을 수 있는 게 2팩토리. 그리고 남자들을 보니까 1명, 2명, 3명 이렇게 덩어리로다가 여기 사이사이 앉아야 되는데 이 여기를 앉는 이 덩어리를 결정하는 방법이 3팩토리얼. 그리고 그 각각의 이제 남자 6명을 배열하는 게 6팩토리얼. 다 곱하면 답이 되는 겁니다. N 곱하기 6팩토리얼이죠? 그럼 요 값이 n이 되겠죠. 2팩 2고요. 3팩은 6 곱하면은 12가 답이 됩니다. 이상입니다.